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은퇴를 앞둔 50대 골프 선수가 20대, 30대 선수를 이기고 우승을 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최경주 선수였습니다. 최경주 선수는 한국 프로골프 투어 SK텔레콤 오픈에서 역대 최고령 우승 기록을 세웠습니다. 최경주는 자기관리 일환으로 술, 커피, 탄산을 끊었다고 밝혔습니다. 일간지와의 인터뷰에서 50대 중반의 나이에도 20대, 30대와 겨루기 위해 알코올, 카페인을 일절 먹지 않으며 몸 관리를 한다고 말했는데요. 최경주는 젊을 때는 소폭으로 20잔까지 너끈히 마셨으나 3년 전부터 공도 잘 못 치면서 몸에 해로운 술을 먹는 게 잘하는 짓인가 싶어 한 방울도 입에 안 대고 있다며 탄산음료도 끊어 햄버거를 먹을 때도 콜라 대신 생수를 마신다고 했습니다. 최경주 선수가 경기를 위해 끊은 술과 탄산, 커피는 정말 운동 능력을 떨어뜨릴까요? 최경주 선수의 기적의 우승 스토리에는 어떤 신체의 비밀이 숨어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지킴이 슈퍼푸드TV입니다. 슈퍼푸드TV와 함께 건강한 삶을 즐기시기 바랍니다. 최경주 프로와 같이 나이가 들면 누구나 몸 여기저기에 적신호가 켜집니다. 근육이 감소하는 것 또한 그중 하나인데요. 특히 프로 운동선수들에게서 근육 감소는 경기의 승패를 가르는데 치명적입니다. 운동선수들이 술을 멀리하는 데는 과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체내에 술이 들어오면 이뇨작용이 일어나 소변으로 수분이 배출되는데 이때 근육을 구성하고 있는 수분마저 빠져나가게 됩니다. 수분이 부족해진 근육은 금방 피로해지고 운동 능력과 효과가 떨어지죠. 또 알코올이 분해되며 나오는 아세트알데하이드는 위 대사 기능을 떨어뜨려 영양소 흡수를 방해합니다. 근육 형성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때 공급하지 못하게 합니다. 하지만 너무 큰 걱정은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평생 근육을 잘 유지하며 오래 잘 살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있습니다. 근육은 40대를 넘어가 시작할 무렵 조금씩 빠지기 시작해 70대가 되면 30에서 40대에 비해 30%가량 줄어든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주변을 한번 둘러보십시오. 같은 연배의 어르신인데 어떤 분은 등산, 운동, 여행 등을 즐기며 활력 있게 사시지만 어떤 분은 거동이 불편해 거의 누워만 계시는 경우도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것이 바로 관리입니다. 젊어서 관리를 해야지 늙어서 하는 관리가 무슨 소용인가 하는 의문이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나이가 들었다 해도 관리를 통해 튼튼한 근육을 만들고 유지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 글로벌 제약회사에서 근육 감소를 막을 수 있는 약을 연구해봤지만 이 또한 실패했습니다. 그렇다면 과학적으로 검증된 근육 감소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딱 두 가지인데요. 그 두 가지는 바로 올바른 운동과 영양 섭취입니다. 운동은 매일 걷기 30분 정도면 충분한 것 아닌가? 영양 섭취는 과일, 야채, 통곡물 위주로 소식하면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하셨다면 그렇지 않습니다. 기왕 고생스럽게 운동하고 식습관 관리를 하는 것. 근육 감소를 막는 데 가장 효과가 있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올바른 운동 방법입니다. 근육량을 늘릴 수 있는 나이는 길게 잡아도 약 40대 초반 정도까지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고 40세를 넘어서 하는 근력 운동이 소용이 없느냐 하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근육량이 늘지 않더라도 근육의 질이 좋아지기 때문에 훨씬 몸이 튼튼해지기 때문입니다. 어르신들께 운동을 권하면 가장 많이들 떠올리시는 게 30분 정도 동네 한 바퀴를 천천히 걷는 것인데요. 이것은 운동이 아닌 산책입니다. 근육 감소를 막기 위해서는 근육에 충분한 부하를 줄 수 있는 운동을 하셔야 합니다. 충분한 부하라고 하는 것은 근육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다소 힘들다고 느껴질 정도입니다. 본인에게 맞는 운동 강도를 찾아 가능하다면 주 3회 이상 힘들다면 주 1회라도 꾸준히 해보시고 시간이 지나 너무 쉽게 느껴진다면 횟수와 강도를 조금 더 높여 진행해 보십시오. 특히 단련하면 좋은 부위는 몸 전체 근육의 절반가량이 몰려있는 허벅지입니다. 40에서 50대의 허벅지 근육이 빈약하면 당뇨병 발생 위험이 4배에서 5배 증가하며 이상지질혈증과 고혈압의 위험도 증가합니다. 신진대사가 떨어지고 복부 내장지방이 쌓여가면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충분히 연소되지 못하는 등 신진대사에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스쿼트, 등산, 계단 오르기 등 하체를 쓰는 운동이 허벅지 근력 강화에 도움이 되니 무리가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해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만약 야외 활동 시간이 부족하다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허벅지 운동기구를 사용해서라도 근력 운동을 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를 클릭하신다면 가장 많이 판매되고 리뷰가 좋은 제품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올바른 영양 섭취입니다. 근육을 만드는 영양소는 바로 단백질입니다. 하지만 어르신들은 밥국, 나물, 김치 등을 중심으로 한식단을 많이 드시기 때문에 단백질을 필요한 양보다 적게 섭취하는 경우가 무척 많습니다. 나이가 들면 고기를 적게 먹고 채식을 해야 한다는 잘못된 통념도 한몫을 하는데요. 노년기의 단백질 섭취는 콩팥에 이상이 있는 것이 아니라면 보통 몸무게 1kg당 하루에 1g에서 1.2g 권장합니다.
즉 몸무게가 50kg이라면 단백질 50에서 60g, 몸무게가 60kg이라면 단백질 60에서 72g 정도를 섭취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감이 잘 안 오실 텐데요. 지금 보고 계신 것은 단백질 8g 함유하고 있는 식품들의 단위입니다. 밥 한 공기에 약 단백질 6g이 함유되어 있으니 하루 3끼 밥을 드신다면 약 18g 기본적으로 단백질을 섭취하게 됩니다. 따라서 본인이 섭취해야 할 하루 단백질 양에서 밥으로 섭취할 수 있는 18g 뺀 후 나머지를 지금 보이시는 식품들을 통해 섭취해 주시면 됩니다. 메인 반찬을 준비하시는 게 여의치 않다면 시중에 나와 있는 단백질 보충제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표적인 단백질 보충제로는 분리유청 단백질이 있는데 근력 운동을 하지 못하는 평균 71세 노인들에게 분리유청 단백질을 섭취하게 했더니 근육 합성률이 증가했다는 연구 결과가 영국 영양학회지에 실렸을 정도로 객관적으로 인정받는 보충제입니다. 분리유청 단백질은 농축을 많이 시켜 단백질 순도가 90%가 될 정도로 단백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고 유당도 적기 때문에 우유 먹고 소화가 안 되는 분들도 상대적으로 편히 섭취가 가능한 제품입니다. 즉 가장 무난하고 대중적이며 가성비 좋은 단백질이 분리유청 단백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분리유청 단백질 제품 중에서 어떤 제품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제품 구매 시 몇 가지 선정 기준이 있는데요. 고정 댓글에 달린 링크를 클릭하신다면 가장 많이 판매되고 리뷰가 좋은 제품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백질 제품들이 콩팥을 손상시킬 수 있지 않느냐라는 걱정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하루 단백질 섭취 권장량 이상 지나치게 많이 먹었을 때에 문제가 되는 것이지, 권장량 안에서 단백질 섭취하는 것은 문제가 없습니다. 아직까지 근육 감소 즉 근감소증을 개선시켜줄 치료약은 개발된 게 없습니다. 나이 들면 의사가 근육 감소를 막을 수 있는 특효약을 처방해줄 것이라고 생각도 하실 수 있는데 특효약은 없습니다. 40대부터 허벅지 근력 운동을 열심히 하고 단백질 위주로 식사를 잘하는 게 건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40대, 50대 장년층에게 우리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준 최경주 선수처럼 지금부터라도 올바른 운동과 영양요법으로 근육을 지킨다면 인생 희망에 더욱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알림 설정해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더욱더 건강한 삶을 지키기 위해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